네, 비엔티안 북부터미널 왔습니다. 원래는 여행자 거리에서 그냥 밴을 타도 되는데요. 제가 이박 삼 일 뒤에는 이곳에서 시앵쿠앙 가는 버스를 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버스 시간표도 확인할 겸 해서 북부터미널로 직접 왔습니다. 네, 방비앙. 여기 들어오자마자 역시 방비엥 가는 기사님께서 어, 우리들을 어, 방비엥으로 안내해 주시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 하지만 저는 시앵쿠앙 가는 버스 시간을 확인해야 되니까 여기서 확인 좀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있네요. 시앵쿠앙. 시앵쿠앙 시간이 바뀌었나 봐요. 친구가 알려준 거는 슬리핑 버스가 여덟 시 이십 분에 있다 그랬거든요. 근데 버스가 없어요. 네, 방비엥 가는 밴 타러 왔습니다. 십일만 깁이네요. 지금 어떤 차가 먼저 출발하는지 인원 채우려고 자기들끼리 상의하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들은 아무 상관없습니다. 만 오천이백 원이네요, 두 명이서. 저희 이 차 타나봐요. 바이? 그리고 <laughs> 여기 끈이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문이 안 닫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밴 탔습니다. 근데 제 짐을 놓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짐을 갖고 탔더니 공간이 너무 좁아요. 이미 좌석은 꽉 찼거든요. 앞에 있는 요 두 개가 사람이 탈 수 있는 마지막 마지노선인 것 같은데 설마 여기에 사람을 태우고 출발하려나요? 어? 역시나 사람이 타고 있어요. 근데 아직 한 자리 남았다는 거. 오! 제 예상이 틀렸어요. 한 자리는 빼고 그냥 출발합니다. 지금 출발한 지 한 오십 분 정도 됐거든요. 고속도로로 안 가요. 왜 안 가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출발한 지 오십 분 됐는데 앞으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더 가야 됩니다. 근데 그냥 계산하면 기름값 이런 것까지 계산하면 고속도로로 가는 게 훨씬 더 이득 아닐까요? 한 시간 십 분을 달려가지고 사람을 태우러 온 거였어. 기사님이 지금 내려서 방비엥 가는 사람이냐고 물어보러 갔습니다. 한 시간 이십 분이면 가는 거리를 사람 한 명을 태우기 위해서 한 시간 십 분을 온다는 게 제 생각으로는 말이 안 되지만, 하지만 여기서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. 좀 있으면 방비엥 도착해야 되거든요. 근데 아직 한 시간 남았어요. 여기도 무슨 터미널인가 봐요. 더 대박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. 사실은 사람을 태우러 온 게 아니었어요. 저 화물을 실으러 온 거였어요. 와, 이건 좀 대박인데요. 사람을 태우는 거면 좀 이해가 되는데, 와, 물건을 실으러 여기까지 왔다고요? 물론 가는 길이긴 하지만 이미 도착해야 될 시간에 물건을 실으러 여기 왔다고요? <laughs> 진짜 라오스는 알수록 재밌는 나라인 것 같아요.
와, 그냥 이 상황이 조금 신기하고 좀 개인적으로는 좀 재밌기도 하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좀 이상합니다. <laughs> 어, 하지만 저는 뭐 라오스를 여행할 때도 마찬가지고 어, 일상생활을 할 때도 그냥, 그냥 판단하지 않아요. 그냥 저 사람들이 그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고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문구가 하나 있는데, 지금 저 사람이 하는 저 행동은 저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. 뭐 내 생각에는 좀 아닐 수 있지만 저 사람은 지금 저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한 거예요. 저 기사님도 기사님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한 거죠. 저는 그걸 그냥 판단하지 않고 그냥 존중합니다. 그래서 또 하나의 어, 유튜브 컨텐츠가 생겼다라고 <laughs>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네, 한 시간을 더 달려서 방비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보다 더 신기한 거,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. 네, 드디어 짐을 싣고 이제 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. 화물 싣고 바로 옆에가 고속도로 아이씨였어요. 네, 이제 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. 네, 저희가 열두 시 십 분에 출발했거든요. 근데 지금 한 시 삼십 분이에요. 한 시간 이십 분 왔는데 이제 드디어 고속도로에 진입합니다. 여러분 지금 라오스에 하나밖에 없는 고속도로를 보고 계십니다. 여기도 한 구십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절반 정도 왔어요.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. 네, 깜짝 놀라셨죠? 밤이 된 게 아니고요. 터널에 들어왔습니다. 근데 터널에 불이 하나도 없어요. 이 터널을 만들 때는 어, 불이 있었대요. 전기도 설치가 돼 있고 전구도 달아놨는데 사람들이 그 전구를 빼서 다 집으로 가져가는 바람에 그 이후에 다시 전구를 안 껴놔서 불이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. 저희 다시 국도로 나가고 있어요. <laughs> 고속도로 타고 한 이십 분 달려왔나? 네, 열심히 달려왔는데 저희는 다시 국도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옆에 앉은 분들이 이 근처 어디에 사시나 봐요. 네, 그분 집 앞에 내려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어, 너무 재밌어. 그리고 또 하나의 궁금증이 생기죠. 그러면 이분들을 내려주고 다시 고속도로로 올라갈 것인가, 아니면 그냥 국도로 갈 것인가. 저는 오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국도로 간다고 생각합니다. 도착했습니다. 근데 아이씨 나와서 한 삼 분 정도밖에 안 왔어요. 네. 그러니까 추가로 돈을 더 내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십만 킴 냈거든요. 지금 두 시 십칠 분이에요. 두 시간 좀 넘게 달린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고속도로를 타니까 진짜 빨리 오네요. 국도로만 안 오면 한 시간 이십 분? 한 시간 십 분이면 올 것 같아요.
중간에 택배 받는 거야?
그러니까 아저씨 돈 많이 버네. 아저씨 돈 잘 벌어요. 택배를 몇 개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은 절대로 북부터미널에서 밴 타지 마세요. 그냥 여행자 거리에서 타세요. 그래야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거 하려고. 아, 제가 시앵쿠앙 가는 거거든요. 어, 방비엥 가기 너무 힘들어요. 한 오백 미터만 더 가면 되는데 또 기름 넣으러 왔나 봐요. 기름도 바로 안 넣고 주유소 가격을 확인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저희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되거든요. 근데 거기를 못 가고 지금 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어요. 아, 방비엥 가기 쉽지 않네요. 어, 결국 이 앞에 계신 여자분께서는 내리신대요. 아마 그냥 걸어가시기로 하셨나 봐요. 부럽다. 그리고 기사님은 지붕으로 올라가셨어요. 우리는 언제쯤 방비엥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? 누구랑 전화를 하시더니 기름 안 넣고 그냥 출발했습니다. 기름을 들어온 게 아니라 누구를 만나거나 택배를 전달하려고 했나 봐요. 근데 그분이 아직 도착 안 했다고 하니까 일단 밴 정류소에 저희를 내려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진짜 지도상으로 보면 한 오백 미터밖에 안 되거든요. 저희, 저희 내려야 될 곳이. 네, 여기가 방비엥입니다. 정말 금방 오죠? 앞으로 쭉 걸어가시면 네, 방비엥입니다. 네, 방비엥 여행 왔습니다. 어, 밴 타고 오는 게 너무 힘들어서 숙소에서 한 두 시간쯤 잤어요. 그리고 이제 노을 보는 거 보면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. 이거 삼 년 전에도 왔던 곳인데요. 어, 해지는 거 보면서 피자 먹는 곳입니다. 근데 여기 그린 커리가 진짜 맛있거든요. 네, 그린 커리 맛있게 먹겠습니다. 식사 맛있게 했습니다. 밥 먹다 보니까 다 노을이 졌어요. 이제 샌드위치 사가지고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뭐 유흥이나 술 이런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저녁엔 딱히 할 일이 없어서 영상 편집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녁 먹고 야식으로 먹을 샌드위치 사러 왔습니다. 어디로? 카니모 아니면 푸디모? 자, 가격 한번 볼까요? 음, 그냥 평균 오만 깁 생각하면 되겠네요. 아, 여기 한국인 전용 메뉴판이 있습니다. 어, 제 친구는 햄, 베이컨, 치즈 오믈렛. 타이 비디오. 오케이. ຂອບໃຈຫຼາຍ. 지금 밤 열한 시가 넘었거든요. 아, 근데 이 노래 소리가 한 오후 네 시, 다섯 시부터 이 소리가 났는데 아직 안 끝나고 있습니다. 한 열 시 넘어서 이 호텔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했나 봐요. 볼륨이 조금 줄었거든요. 근데 어느새부턴가 다시 지금 소리가 조금씩 커지더니 지금 열한 시가 되니까 뭐 그냥 그대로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어, 무슨 잔치인 것 같은데, 네, 결혼식은 아닌 것 같고요.
어떤 잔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예, 그런데 아주 즐겁습니다. 네. 네, 끝낼 생각을 안 해요. 루앙프라방에서 결혼식 하는 거 봤었는데 그때도 아홉 시 정도 되니까 좀 정리가 됐거든요. 근데 여기는 집에서 해서 그런가 아, 열한 시가 넘어도 끝낼 생각을 안 합니다. 아, 열두 시 전에 끝났으면 좋겠는데 근데 소, 소리가 이렇게 크니까 다른 일을 못 하겠어요. 네, 뭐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아니면 좀 쉬는 게 좋은데 아, 너무 시끄러워서 뭐 다른 걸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제가 클로즈업을 한 게 아니고요. 제 방이 여기예요. 방이 여긴데 여기서 지금 술을 드시고 있거든요. 노래를 부르고 있고. 아, 쉽지 않습니다. 아마 호텔에서 지금 묵고 있는 사람들 빼고는 뭐라고 하는 사람들이 없을 거예요. 어, 라오스 사람들, 그러니까 주민들은 뭐라고 안 하겠죠. 하지만 호텔에서 잠을 자야 되는 저는 아, 쉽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뭐 즐거우니 다행이죠. 뭐. 아, 다시 아침이 되었습니다. 조용해졌어요. 어제 열두 시까지 노래 불렀고요. 세 시에 마무리가 됐습니다. 와, 진짜 이 라오스 사람들 이 흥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아, 그래서 저는 아침이 매우 피곤합니다. <laughs> 하지만 뭐 특별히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. 네. 그리고 어제 한 저녁 때쯤부터 노래를 불렀는데 그때는 되게 노래를 잘 부르셨거든요. 그래서 괜찮았어요. 그리고 우리나라로 치면 음, 발라드 같은 거 불렀어요. 근데 시간이 갈수록 쿵쾅쿵쾅 거리는 음악으로 바뀌더라고요. 그리고 노래도 못 불러요. 그리고 또 가끔은 또 아이들이 나와가지고 노래 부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음정이 하나도 안 맞기도 하고, 그러니까 이 가수를 부른 게 아니고 그냥 노래방 기계를 임대해서 그냥 아무나 와서 막 노래를 불렀나 봐요. 네, 그렇게 열두 시까지 네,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다고 합니다. 이분들이요. <laughs> 저는 아니고요.